안녕하세요. 얏따입니다. 오늘은 7월 6일 농심 레드포스와 KT 롤스터의 경기가 있는 날인데요. 저도 오늘은 직관이 아니고 롤파크에서 직관을 하기 위해 현재 지금 서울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직접 롤파크에서 농심 레드포스를 응원하고 또 코리아나 호텔 농심 레드포스 패키지를 1박 이용하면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농심 레드포스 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코리아나 호텔은 1호선 시청역, 그리고 5호선 광화문역, 그리고 롤파크가 있는 1호선 종각역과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어서 이동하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저는 실제로 시청역에서 내려서 한 3분 정도 걸으니까 바로 도착하더라고요. 이따가 롤파크도 걸어서 갈 예정입니다. 지하철에서 내려서 조금 걸으면 바로 도착했어요. 저는 지하철을 타고 와서 1호선 시청역에서 왔는데 1호선 종각역, 시청역, 그리고 5호선 광화문과 굉장히 가까워서 교통 입지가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한 것 같아요. 코리아나 호텔은 1층부터 25층까지 있는데 라운지도 있고 헬스장도 있고 시설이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코인 세탁실도 있어요.
이민영님 성함으로 1박 예약 주신 거 맞으실까요?
네, 맞아요.
차량 사무실이시고요.
네.
체크아웃은 내일 12시까지 해주시면 되세요.
네.
네, 예약해주신 거는 저희가 레드포스 패키지가 같이 포함되어 있으셔서 같이 준비해드리고요.
네.
안에 다 넣어드렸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짠! 여기가 제가 배정받은 객실입니다. 안에 들어가면 킹사이즈의 침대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커다란 TV가 있는데 이 TV로 LCK 경기도 관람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진짜 깜짝 놀란 게 여기서 바깥을 이렇게 보면은 저쪽에 덕수궁이 보여요. 화장실도 엄청 깨끗하고 어메니티 다 준비되어 있어서 다 이럴 줄 알고 아무것도 안 가져왔거든요. <laughs> 그럼 롤파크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호텔에서부터 롤파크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걸리는지 제가 직접 확인해서 보여드릴게요. 현재 시각은 4시 안 보이나? 4시 8분입니다.
호텔에서 나와서 롤파크까지 가는 길에 청계천 광장이 있어서 저쪽으로 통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호텔 바로 옆에 청계천 있으니까 롤파크 가는 길에 청계천 지나가고 오랜만에 기분 너무 좋은데요? 호텔부터 롤파크까지 청계광장 통해서 쭉 걸어오실 수 있으니까 오랜만에 청계천 구경도 하시고 호텔 주변에 이렇게 볼 게 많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롤파크 벌써 도착했어요. 제가 촬영한다고 딴 길로 좀 새다 왔는데도 지금 시간이 안 보이네? 대충 4시 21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는데 뻘짓만 안 하면 진짜 10분이면은 올 수 있다. 진짜 가깝죠. 롤파크 입성. 롤파크 안에 들어오시면 농심 레드포스 부스가 있습니다. 오늘은 르꼬크데이라서 현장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선수들 이름이 적힌 아대를 드리고 있다고 해요. 옆에 현장 판매하고 있는 굿즈들도 있고요. 이거는 치어풀. 저도 오늘 치어풀 이쁘게 그려서 선수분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제가 그린 너구리 스티커예요. 귀엽죠? 어떻게 하면 되나요?
저희 농심 레드포스 인스타에 들어가시면 첫 번째 게시물에 퀴즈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거기 댓글에 정답 남겨주시면 이거 하나 뽑으실 수 있어요.
네. 제 레드포스 인스타가 요건가요?
아, 네.
여기에다가 댓글로 정답. 에포트 피터 선수가 입고 있는 이 아우터. 온라인 스토어의 공식 명칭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농심 레드포스 서머 재킷. 저도 오늘 들고 왔거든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확인되셨고요. 여기 하나 뽑아주시면 됩니다.
네. 네. 과연. 짠! 추파춥스!
<laughs> 여기 원하시는 거 하나 가져가시면 되세요.
세상에서 제일 제가 좋아하는 사탕이에요. 너무 신난다. 추파춥스. 레몬 사탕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직관할 때 멋진 치어풀은 필수죠? 저도 귀여운 너구리 그림을 그려보았습니다.
오늘 승리 화이팅!
응원 열심히 해주세요.
네.
네.
나머지는 다 똑같네요.
오, 그러네.
오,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이제 약간 순위대로 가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은데 이걸 또 젠지티어는 가려놨습니다.
그러면 농심 레드포스 패키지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농심 레드포스 유니폼이 들어있고요. 감자깡, <laughs> 귀여워. 너구리 인형이 들어있어요. 작은 신라면 컵 2개도 들어있고요. 자갈치, 또 꿀꽈배기, 고구마깡 이렇게 다양한 먹거리들이 들어있고 <laughs> 지금 바로 먹으라는 뜻일까요? 라면 젓가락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농심 레드포스 패키지의 가장 핵심! 선수분들이 직접 써주신 자필 엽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와, 피터 선수의 편지가 들어있고 여기는 누구일까요? 드레드 선수의 자필 편지가 들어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시간 내서 편지 써주신 선수분들도 고마워요. 잘 쉬다 가겠습니다. 그리고 칸나 선수의 아주 귀여운 농심 유니폼 키링도 들어있어요. 여기는 2층 라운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매주 목금 토요일에 리마스터 공연도 진행하고 있대요. 아쉽게도 오늘은 수요일이라서 공연이 없지만 목금 토요일에 방문하시면 공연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여기 2층 라운지에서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21층에는 북라운지가 있더라고요. 여기서 자유롭게 책도 보고 휴식을 취하면 된다고 합니다. 또 코리아나 호텔에는 층마다 작가님들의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엘리베이터 옆에 층마다 작가님들의 그림이 걸려 있다고 하더라고요. 각각 다른 매력의 좋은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으니 한 번씩 구경하시는 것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다음날 아침 조식을 먹으러 2층에 있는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아메리칸 스타일의 조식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네, 체크아웃까지 하고 농심 레드포스 패키지 코리아나 호텔에서 1박을 마쳤습니다. 진짜 개인적으로는 일단 롤파크랑 가까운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광화문이랑 청계천도 매우 가까우니까 오신 김에 많이 구경하고 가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광화문 구보문고 지금부터 갈 예정입니다. 걸어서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라서 코리아나 호텔의 위치가 진짜 좋다는 걸 다시 한번 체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농심 레드포스 경기 롤파크로 직관 오실 때 코리아나 호텔 꼭 이용해 보시길 바래요. 그럼 안녕.